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2022학년도 여러분들이 대비하고 계실 텐데요. 연세대 이제 기출 연고대하고 연고대 기출문제 분석이 어떻게 될 거며 여러분들이 올해 학습 방향을 어떻게 잡아 나갈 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좀 소개를 드릴 겁니다. 저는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프로필로 제가 간단하게 <laughs> 소개드릴게요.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수학과 박사 졸업을 했고, 그리고 응용수학을 전공을 했고요. 그리고 고려대학교에서 조교수로 전임으로 좀 있다가 비정년 트랙으로 전임으로 있다가 나온 사람이고요. 연고대 합격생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약간의 조금 저를 약간 포장을 하기 위해서 합격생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강좌고, 또 온오프 최대 수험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김영편입의 인강, 현강 수강생이 이제 압도적으로 1위고 점유율이 90% 이상이다, 뭐 이렇게 제가 소개를 좀 드리고요. 간단하게 넘어가서 이제 연고대를 여러분들이 준비할 때 실제로 해야 되는 범위가 뭐냐 이거죠. 스토트 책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여기는 뭐 넘어가겠습니다. 스토트 책 한 권 공부하시면 돼요. 뭐 여기다 공수, 선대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연세대에서 시험 문제는 총 몇 문제가 나왔냐면 크게는 8문제가 나왔고 소문제까지 치면 12문제가 나왔습니다. 연세대는 모든 문제가 서술입니다. 1번부터 끝까지 서술을 하셔야 돼요. 한 장 내에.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적어도 안 되고 너무 필요 없는 말을 너무 못 적어도 안 된다는 소리죠. 빈칸을 만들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뭘 적어서 점수를 조금이라도 확보하는 게 합격의 지름길이 됩니다. 작년에 증명 문제가 한 문제 나왔고요. 1변수, 다변수가 6문제씩 6문제씩 출제가 됐습니다. 자, 고려대학교 한번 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수학과하고 비수학과 구분이 됩니다. 수학과는 10문제, 비수학과도 10문제지만 조금 다른 문제는 2문제가 좀 다릅니다. 수학과는 서술형 문제가 마지막에 한 문제 있습니다. 나중에 기출문제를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비수학과는 10문제가 전부 다 단답형으로 나왔습니다. 그 전년도는 2문제는 서술형이 나왔고 8문제가 단답형으로 나왔는데 작년에 유독 그냥 단답형으로 다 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귀찮다는 거죠. 채점하기 귀찮다. 1변수 5문제, 다변수 5문제, 1변수 4문제, 6문제 이렇게 나왔고요. 고대 같은 경우는 계산을 좀 하게끔 시험 문제가 출제됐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죠. 연세대 기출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20년도 작년 여러분들 바로 전에 시험입니다. 모든 실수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가 fx의 x가 0으로 갈 때 fx가 1로 간다고 한다면 제곱수의 값이 1로 간다는 걸 증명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교재에서 수업 시간에 똑같이 연세대 기출문제에는 이게 L로 되어 있죠. L로 되어 있는 걸 그대로 했고요. 입실론 델타 용법의 증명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처음 딱 봤을 때 저거 어떻게 증명하지? 라고 생각하지만 x제곱과 1이 유클리디언 공간상의 절대치 값을 했을 때 입실론보다 작은 범위 안에 들어오는 걸 증명하라는 겁니다. 증명 방법은 매우 심플합니다. 그래서 증명이 어렵지 않았던 문제가 나왔고요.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제 극한 문제입니다. 이 극한 문제를 잘 보시면 엄청나게 식이 복잡합니다. 그렇죠? 실제로 또 복잡하고요, 솔직히. 근데 잘 보시면 루트 값과 코사인, 루트 값과 코사인, ln, ln 두어져요. 두 함수의 차이가 보이죠? 즉 뭘 하라? 평균값 정리, MVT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문제는 MVT를 이용해서 식을 변형하죠. 두 개의 값은 1 프라임 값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죠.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이 식을 미분하는 값도 그렇게 쉽진 않죠. 루트 값과 코사인, ln 값까지 있으니까 안에 값을 계산하면 조금 복잡한 식이 나오긴 하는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값을 이용해서 다음 단계 스퀴즈 정리를 이용해서 극한을 구하게 되면 단순하게 0이 된다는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또 묘미의 문제죠. 연세대는 항상 이제 평균값 정리를 시험 문제를 많이 내거든요. 이전에는 이제 19년도 때는 평균값 정리를 한 3문제 정도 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내죠. 매년 많이 내는 범주 중에 하나입니다. 넘어가죠. 자, 이제 삼등적분 계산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쉬운 문제입니다. 이거는 평상시에 쓰던 문제랑 똑같이 나왔죠. 똑같습니다. 지금 이제 삼정 적분이 3개짜리니까 구면좌표계를 이용해서 얘는 로로 바꾸면 되고 여기 전체 d의 값을 뭐예요? 로 제곱 사인 파이 d 로 d 파이 d 세타를 이용해서 식을 조금만 변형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구간을 조금만 잡아주면 문제 가볍게 해결할 수 있는 파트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렇죠? 지금은 어렵죠. 당연히 처음에 이제 처음 보니까 야, 무슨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은 그렇지만 마지막에 이제 훈련이 웬만큼 된 친구들한테 쉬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포인트 문제입니다. 어떤 점에서 출발해서 타원을 따라가서 점 1, 마이너스 루트 3까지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하는 곡선 C라고 합시다. 주어져 있는 벡터장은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블라 블라. 이거는 결국 뭐예요? 중간에 x와 y가 0이 되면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원점, 즉 지금 주어져 있는 이 타원이 의미하고 있는 바는 원점, 중심의 1, 0, 0이라는 점에서 얘가 연속성이 깨지는 그런 벡터장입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멍을 중간에 구멍 뚫어서 연습하는 걸 수없이 많이 연습을 했고요. 학생들 잘 풀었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림 정리를 이용하되 그림 정리에 구멍 뚫기죠. 사실 이 문제는 연세대가 한 4년 전에 열심히 냈던 문제예요. 그러고 나서 4, 5년 동안 시험 문제가 안 나오다가 요번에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잘 내던 문제, 좀 포인트를 줬던 문제를 한동안 또 안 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는 시험 문제를 이렇게 출제했네요.
고려대학교 기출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대는 단답형이에요. 단답형이다 보니까 다음 설명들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래요. True, false or true. 그러니까 천당, 지옥 뭐 이렇게 볼까요? 하나 맞추면 yes, no, 틀리면 빵 이래 되는 거니까. 자, 첫 번째 거는 이거는 뭐냐면 적분값을 계산하는데 탄젠트 값 안에 값을 살짝 변형을 하게 되면 얘가 안에 값이 요 전체가 뭐냐면 e의 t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적분하면 얘 값이 참이 된다는 걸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좀 글씨가 좀 작아서 잘 보이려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리함수 적분이긴 한데 여기에 마이너스 2에서 함수가 무한대로 치솟습니다. 즉 뭐죠? 얘가 이상적분이라고 합니다. 이상적분의 수렴성을 따져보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 x 플러스 2의 제곱수를 우리가 x 플러스 2분의 또 x 플러스 2의 제곱하고 두 개를 분리해가지고 적분을 계산을 해보면 얘가 수렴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상적분이 가장 기본적인 문제라서 쉽게 풀었던 문제입니다. 자, 다번은 뭐냐면 이 식이 무한급수 파트인데 급수 파트도 매번 연세대에서 잘 내는 파트가 됩니다. 안에 식은 복잡해 보이지만 요걸 우리가 뭡니까? 지수 1을 이용해서 간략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지금 주어져 있는 값을 뭐 간단하게 한번 제가 소개를 해주자면 요게 ln 값이니까 이 전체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을 우리가 표현하면 e의 마이너스 뭐 어떻게 표현되냐면 ln 뭐 ln 뭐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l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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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n인가 뭐 이런 식으로 표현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ln 값은 증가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ln 값은 이렇게 증가하거든요. 이렇게 증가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적당한 2 값보다 커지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 전체, 그러니까 이게 ln 값이라고 볼까요? 요거 ln 값? 그럼 요 전체 값이 뭡니까? 2보다 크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값이니까 거꾸로 돼 있어서 얘는 e의 마이너스 ln 뭐 이렇게 써서 안에 값을 얘를 이렇게 n 곱하기 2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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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할게요. 아, 여기 n, n 빠졌어요. ln n. 여기에 폼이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얘 이렇게 될 거예요. e의 마이너스 ln n 곱하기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요놈의 값을 2로 바꿔서 생각합니다. 그럼 요거 정리하면 얘가 뭐냐면 n square 분의 1이 되거든요. n square 분의 1의 무한급수는 수렴하거든요. 그러면 비교 판정법에서 얘가 수렴한다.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돼요. 뭐 단순한 문제입니다. 어렵지 않고요. 평상시 비슷한 문제를 많이 풀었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라 같은 경우는 쉬워요. 라 같은 경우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0이다 라고 할 때 그 외적값을 계산했을 때 이게 참이 되느냐 이러는데 여기에 b 값 대신에 a와 c를 넘겨서 정리해서 단순 계산해 보면 이게 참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였습니다. 뭐 여긴 좀 치울게요. 그냥.
그 다음에 이제 곡률 문제인데, 곡률 문제가 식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계산을 하면 계산도 좀 식이 좀 걸립니다. 이게 계산하는데 한 7줄, 8줄 정도 되는데 그걸 콤팩트하게 적으면 그러한데 콤팩트하게 일단 과정을 적을 필요 없어요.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단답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계산을 하나 삐끗 해가지고 틀리면 그냥 빵점으로 내려앉아요. 10점이냐 빵점이냐. 그러니까 아무리 단순한 문제가 나왔다 하더라도 학생한테 무거운 문제인데 계산이 좀 들어가는 문제라 학생들한테는 더 무겁게 느껴졌을 겁니다. 두 번째, 이제 맥클린 급수 문제입니다. 맥클린 급수는 코사인 2x를 맥클린 급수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e의 마이너스 x제곱 있죠? 맞죠? 이거 e의 x제곱분의 1이니까 이것도 맥클린 급수로 변형시킬 수 있어요. 맥클린 급수라는 이야기는 x 다항식의 무한한 합으로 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x 다항식의 무한한 합, 무한한 합에서 이렇게 카운팅을 해서 보면 이 값을 보면 요거 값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얘는 쉬운 문제입니다. 얘는 뭐 비슷한 문제를 많이 풀어봤던 거라서 학생들이 쉽게 풀었던 문제입니다. 요게 생각보다 계산이 시간이 걸리니까 학생들이 짜증났다고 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계산은 뭐 해보면 단순한데 시험장에서는 그 압박감이 좀 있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중적분, 그죠? 삼중적분이 나와 있습니다. 얘도 뭐 비슷하죠? 삼중적분의 값이 나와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니까 고려대학교 문제 보니까 F 벡터장 이제 요건데 시험 이게 제일 마지막 문제인데 답이 두 줄이면 끝나요. 스톡 정리, 이게 스톡 정리인가? 그거 써가지고 지금 선적분이니까 스톡 정리를 쓰면 딱 두 줄 만에 그 답이 나오는데 답은 간단하게 0입니다. 벡터장 여기다 집어넣어서 우리가 계산을 하면 간단하게 떨어지는데, 그래서 어떤 것들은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고 어떤 것들은 시간이 좀 짧게 소요돼요. 점수 배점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문제를 풀 때 빨리 풀 수 있는 건 빨리 푸는 게 좋죠. 좀 시간이 걸린다는 건 빨리 넘기고 뒤로 빼야 돼요. 근데 시간이 걸리는 거 그거 한 문제 잡고 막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으면 뒤에 똑같은 문제를 쉽게 뭐 한 1분도 안 돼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를 놓치는 꼴이 되니까 시간 조율을 잘 해야 되겠죠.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수학과 문제입니다. 얘는 상당히 고난이도 문제죠. 요게 이제 이게 뭘 이야기하냐면 선적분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ST 값이 1 플러스 4분의 코사인 t고 RT가 2 플러스 사인 t입니다. 근데 고려대학교는 요번에 학사 편입 한 명만 뽑았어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반 학생들이 1차가 지금 발표한 상황에서 2명 이렇게 합격을 했는데 그 중에서 나올 겁니다. 근데 실제로 성적, 고려대학교 수학과 이제 학사 성적은 물어보니까 70점이 좀 안 됩니다. 70점, 70점 좀 안 돼요. 근데 그 애들이 지금 1차 합격은 다 했고 그 중에 3명이 나올 겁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값을 상수라고 합시다 라고 했을 때 이러한 정보와 얘 있을 이 정보를 상당히 어렵죠. 이거는 학교에서 만들어낸 문제고 매우 좀 사실 50분 내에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시간. 그래서 일부를 좀 쓰다가 말하면 되죠. 이게 서술로 낸 겁니다. 뒤에 거 적분하면 코사인 제곱을 적분하면 얼마다? 파인가 그렇게 나올 겁니다. 얘가. 그리고 이 코사인과 사인을 적분하면 0부터 2파이까지 적분하면 얘가 0이 되는데 이 두 개의 값을 더해보면 뭐냐면 선적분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선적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스톡 정리나 뭐 그런 걸 이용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 아이디어를 생각하기도 어렵고 시간상. 왜냐하면 50분 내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시험장에 갔을 때 똑같이 시험을 쳐라 했을 때 그걸 생각하고 이런 시간도 부족할 뿐더러 풀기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적당히 좀 쓰다가 끝났을 것 같습니다. 시간 제약 때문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좀 부담스럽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세대가 18년도 이제 3개년 동안 어떤 범주로 시험 문제 냈는지 한번 제가 파트별로 한번 나눠봤는데요. 이제 올해 요번에 나온 거예요. 요번에 작년이죠. 12문제, 소문제까지 쳐서 12문제입니다. 그 소문제는 이제 횟수를 더해보면 12문제보다 좀 더 많을 텐데 소문항까지 하면 12문항보다 더 많은 겁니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범주가 돼 있고, 자, 18년도 때 이때는 그 고대가 처음 시험을 이 제도에 들어오기 온 다음 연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한, 둘, 세 번째, 자, 3개년치만 이렇게 뽑아봤는데 입실론 델타 용법 관련된 게 여기는 뭐냐면 한 두 문제가 나왔고요. 이때. 그리고 재작년에도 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도 한 문제 나왔죠. 아까 기출문제 보여드렸죠. 입실론 델타 문제 하나 나왔습니다. 평균값 정리는 이제 3년 전에는 빵 문제 나오다가 재작년에 세 문제나 출제했어요. 근데 요번에는 한 문제죠. 뭐 평균값 정리는 자주 내는 파트입니다. 그 전전년도에도 이때 18년도 전에도 한 문제, 두 문제인가 그렇게 시험 문제를 출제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적분과 이상적분 파트에도 세 문제를 냈습니다. 이때는요. 18년도. 19년도 때는 또 하나도 안 냈어요. 그리고 20년도 작년에 적분 이상적분 문제 한 문제 출제했고요. 그 다음에 공간기하, 벡터, 곡률 관련돼서 18년도 한 문제 냈고 19년도 냈습니다. 그리고 20년도에는 한 문제도 내지 않았습니다. 또 내겠죠. 여러분들 시험 칠 때는 한 문제 또 낼 겁니다. 이번에 극방정식 파트입니다. 극방정식은 한 번도 내지 않다가 요번에 갑자기 두 문제 냈습니다. 소문제까지 쳐서요. 한 문제인데 소문제까지 쳐서 두 문제. 자, 이렇게 썼습니다. 급수 몇 급수 파트예요. 몇 급수. 무한급수가 들어가 있는 거. 그게 18년도 안 나오고 19년도 안 나왔어요. 근데 그 전전년도부터는 얘가 엄청 많이 냈는데 내다 보니까 지겨웠는지 한 2개년치 안 내다가 요번에는 냈습니다. 요번에.
그 다음에 다변수 편도 미분이니까 라그랑지 미정계수나 뭐 편미분하는 이런 계산하는 쪽에 시험 문제가 한 문제씩 한 문제씩 한 문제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그리고 중적분, 이중적분, 삼중적분도 꾸준하게 한 문제, 한 문제, 두 문제 이렇게 시험 문제를 출제했고요. 선적분, 면적분은 볼 거 없습니다. 여기는 매번 두세 문제씩 꼭 냅니다. 선적분. 그러니까 스톡 정리, 발산 정리 쪽이죠. 그쪽에 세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이렇게 냈어요. 요번에도 세 문제 냈습니다. 자, 고려대학교 한번 볼게요. 고대는 18년도부터 20년도까지 이렇게 살펴볼 텐데, 그거 보시면 아까 제가 이제 고대, 아까 뭐 말씀을 잘못 드린 게 고대 연대에 대한, 아까 고대에 대해서 고대가 이제 시작 단계는 이제 그 훨씬 전, 고대는 좀 다르고 연세대는 12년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훨씬 좀 더 길었어요. 자, 고대로 와서 보면 고대는 이제 출제 파트별로 보시면 18년도 때 10문제, 10문제, 10문제입니다. 항상 10문제 그냥 그대로 나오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소문제, 참 거짓 하는 문제까지 치면 10문제를 좀 더 넘어갑니다. 이거 다 합해보면. 음함수 미분법이 한 문제씩 한 문제씩 나오다가 이번에 안 나왔고요. 이번에 그 다음에 적분과 이상적분에서 세 문제, 빵 문제, 두 문제, 적분, 이상적분 파트는 뭐 자주 내는 파트라고 봐야 되겠죠. 내는 데가 정해져 있어요. 급수, 몇 급수 파트 내죠. 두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요번에 여러분들이 준비할 때는 좀 한 두 문제 정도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공간기하 곡률 관련된 곡률 계산하는 문제가 한 문제, 빵 문제, 한 문제 나왔어요. 요번에 한 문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변수 라그랑지 미정계수법이나 뭐 이런 거 쓰는 게 있어요. 그쪽이 이제 한 문제 나오다가 두 문제, 여기는 자주 나오네요. 고대가 두 문제 출제했습니다. 중적분, 삼중적분도 빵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선적분, 면적분은 연세대나 고대나 매번 내는 가장 중요한 파트라고 보셔야 됩니다. 공부하는 파트가요. 자, 그러면 이제 작년에 연세대 출제 경향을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증명 문제가 감소했어요. 그 전년도는 증명 문제가 5문제가 출제됐는데 이번에는 증명 문제가 한 문제밖에 안 나와서 학생들한테는 이게 증명 문제가 많으면 좀 좋아요. 왜냐하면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외운 거 그냥 적고 나오면 되는데 그게 한 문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 한 문제도 문제가 가벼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나머지 계산 문제를 다 풀어야 되니까 시간적인 약간 촉박감이 좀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시간적 압박이 좀 있었을 거고. 그리고 두 번째, 그전에는 이제 학교 기출문제를 숫자랑 똑같이 동일한 문제를 똑같이 냈어요. 근데 이번에는 학교 기출문제를 살짝 변형해서 시험 문제를 냈다는 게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학교 기출문제를 완전히 변형한다든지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그 유형을 크게 크게 왜곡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변화된 걸 좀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약간의 응용력이 필요합니다. 그냥 단순 무식하게 이거는 이거야 이렇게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개념을 어떻게 내가 응용을 할 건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고요. 풀이가 길지는 않습니다. 뭐 계산이 많다든지, 고대 같은 경우는 계산이 많아야 되는데 연세대는 계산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답안지 한 장 내는 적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답안지를 적을 때 이제 콤팩트하게 풀이를 하시는 게 맞고요. 쓸데없는 말들을 거기다 많이 적게 되면 한 장을 훨씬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좋은 결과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거는 제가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실제 시험장에 갔던 학생들이 매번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고려대학교 한번 볼게요. 고대는 시간을 60분을 주던 걸 50분으로 줄였습니다. 게다가 계산량도 훨씬 좀 더 많이 늘렸어요. 예전에는 제가 한 2년 전에는요, 시험 문제가 너무 쉬워서요. 학생들이 15분 만에 좀 괜찮게 실력이 좀 되는 친구들은 15분 만에 다 풀고 5번 반복해서 답이 틀렸는지 맞는지 확인하고 이랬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지 않아요. 한 번 돌리기도 힘들 정도로 시간을 촉박하게 줬고 1시간에서 10분 줄였는데 그 10분이 매우 학생들한테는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그리고 단순 계산 문제가 아니라 이게 또 단답형이란 말이에요. 서술형이면 답을 쓰다가 조금 내가 좀 잘못했더라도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게 되는데 단답형은 마음은 급하죠. 계산은 있죠. 하다 보면 실수 하나 하면 푼 사람이나 안 푼 사람이나 똑같은 점수를 받으니까 매우 억울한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 단답형이라는 문제를 내는데 너무 요번에는 좀 너무 과하지 않았나? 요번에 고려대학교가 난이도를 조금 너무 너무 이렇게 쓸데없이 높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이걸 시간을 좀 더 준다든지 아니면 난이도를 조금 떨어뜨려 주는 게 좋습니다. 계산량이 좀 많이 필요한 계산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을 많이 하게끔 그런 단순 계산이 아니라 적분도 좀 계산을 쭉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됐고요. 문제 자체는 평이합니다. 뭐 문제 자체가 뭐 아이디어를 구상해야 되고 이런 문제들이 아니라서 문제 자체는 평이한데 시간이 아까 말했듯이 시간이 걸리는 문제가 출제됐다는 게 고려대학교 문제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또 하나, 배점은 다 똑같습니다. 배점은 똑같기 때문에 어떤 문제는 뭐 풀어보면 한 10줄 걸린다면 어떤 문제는 2줄밖에 안 걸려요. 근데 점수는 똑같습니다. 그럼 뭘 풀어야 될까요? 2줄짜리 풀어야 되겠죠. 점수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문제를 잘 적응을 하면서 풀어보고 좀 걸린다 싶으면 돌렸다가 이런 센스가 필요한데 시험장에서 긴장되니까 그런 걸 놓치기 쉽습니다. 그런 것들을 연습하는 과정도 매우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학습 방향을 잡아갈 거냐. 이제 문제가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문제가 어떤 숫자가 좀 바뀐다는 약간의 어떤 변화가 좀 주어지기 때문에 이론을 완벽하게, 일단 첫 번째는 이론이에요. 일반 편입하고 다르게 일반 편입은 뭐 그냥 뭐 이렇게 정해놓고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방법을 이런 뭐 특화되어 있는 방법들로 가르쳐 주는 게 많지만 연세대는 어차피 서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간 꼼수 방법으로 서술을 하면 그런 것들은 채점 점수로 인정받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론만 연습하면 뭐합니까? 박사라고 해서 편입 시험 문제 잘 풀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문제에 적응을 많이 해야 되죠. 그래서 뭐 수학적인 추론 어떤 통해서 학습을 먼저 많이 해봐야 되고요.
문제를 많이 이해한다는 건 뭐냐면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본 문제, 그리고 살짝 변형된 문제, 그리고 아주 킬러 같은 N제 문제 그런 거 있죠. 수능에서도 우리가 킬러 문제 있는 것처럼 여기 연고대에서도 킬러 문제가 한 두 문제 정도씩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두 문제에서 결판을 본다고 보면 돼요. 일반적인 문제에서는 다 맞춥니다. 솔직히 말해서 학생들이. 여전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개념을 명확하게 해야 되고 내용을 너무 디테일에 너무 길게 쓴다든지 여기다가 칠판에다가 끝에서 끝까지 풀이를 너무 길게 쓰면 그러면 아마 질릴 겁니다. 수학 자체는요. 그래서 수학 자체를 최대한 컴팩트하게 담백하게 그리고 엑기스만 딱 설명을 해서 제가 그 내용들을 설명을 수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실제 시험 문제는 그러합니다. 연세대도 그렇고 고려대도 그렇겠지만 자기들이 갖고 있는 색깔이 있어요. 학교에서. 근데 그 색깔을 갑자기 벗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문제를 낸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학교의 그 포인트는 똑같아요. 그래서 실제 연고대에서 치러졌던 기출문제가 가장 키포인트예요. 예전에는 그냥 그 문제 그대로 던졌어요. 근데 지금은 그 문제를 살짝 변형해서 낸다 했죠. 그래서 적극 활용하되 이제 뭐 올해는 제가 작년하고는 좀 다르게 올해는 뭐 유명 대학, 뭐 외국 대학들, 뭐 하버드나 예일대, 스탠포드 뭐 이런 그런 대학들에 쓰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도 가져와서요. 여러분들이 많은 어떤 연습을 하면서 아, 이런 문제를 이렇게 좋은 문제구나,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좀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그런 문제의 연습을 좀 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뭐 다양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좀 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한 부분들을 또 한 번 더 반복하면서 계속 연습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특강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됩니다. 현장에서는 이제 뭐 자료 많이 드리고요. 그리고 피드백도 있고 뭐 제 조교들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요번에 이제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게 연세대 1차가 발표난 상황이고, 완전히 최종이 발표난 상황이고, 고려대학교는 아직 발표가 안 났습니다. 그래서 연세대 요번에 최종 합격한 친구들이 이제 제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2월 2일 날, 2월 2일 날 막 쫙 이렇게 합격생들이 올려줬는데, 연세대 합격했습니다. 컴퓨터 합격했습니다. 작년 형강생도 있네요. 작년상도 있고, 전자과, 전자신소재, 화공 이렇게 있고요. 물론 여기에 이 친구들 말고도 여기 그 다음 연도에 기계과, 화학과, 기계과, 뭐 물리과 이렇게 쭉 또 이렇게 올려줬고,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전자, 화학, 화공, 뭐 기계 뭐 이렇게 쭉 신소재 쫙 붙어줬습니다. 인원수를 많이 뽑지 않는 상황에서 제가 수학이 들어가는 범위에서 뽑는 거는 거의 뭐 많이 저도 합격시켰다고 이렇게 자부하고요. 또 다음 장 볼게요. 전기, 전자, 뭐 화공 이렇게 1년 동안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요. 학생들한테 또 이렇게 호응을 받았습니다. 합격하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해에 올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카톡이나 뭐 이런 데서 따로 연락 왔던 친구들은 뭐 제가 아직 여기다 못 올려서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제 좌우명은 그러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Positive thinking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일단 결과를 좋게 두세요. 여러분들이 이미 연고대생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시작하면 그러면 좋은 결과를 가져와요. 아, 나 연고대 될까? 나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나는 이미 긍정적인 사람이라는 걸 어필을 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오태훈이가 합격을 이끌어 드릴 겁니다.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